양태를 나타내는 부사절. 양태는 부사를 나타내는 부사의 의미입니다. 양태. 그래서 그 양, 모양, 상태, 뭐 그 정도로 보면 되겠네. As, 마치 뭐뭐처럼, 뭐뭐이듯이 뭐뭐대로 상태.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just as so 뭐뭐뭐. 좀 길죠, 그죠? 꼭 뭐뭐인 것처럼 뭐뭐뭐하다. 꼭 as인 것처럼 so 하다. The way, the way 뭐뭐, the way가 이게 뭐냐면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겁니다. The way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하는 것처럼 주어 동사 하는 방식으로 뭐 이런 겁니다. 자, 봅시다. 예문을. Treat 동사 원형 명령문이죠. 대하라 이런 얘기요. 대하라, 대접하라 이런 얘기. 대하라 뭐는 또는 뭐 대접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야, 딴 사람들 대접하란 말이야. As you wanted to be treated. 대접받는 것 받는 대로. 네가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이런 얘기죠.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이런 얘기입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 794. 진실이라는 것은 이렇게 부서질 수가 없고요. 그리고 말이죠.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이게 또 있지. 그 다음에 잠깐만. 이 진실이라는 것이 부서질 수가 없고, 그리고 always gets 이렇게 이게 두 번째 동사네. Gets above falsehood 되겠습니다. Above가 뭐 위인데 위에. 자, falsehood가 되겠습니다. Falsehood는 거짓 되겠습니다. 거짓. 거짓 위에 뭐 있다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끊어주시고 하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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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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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ove water. 오일 기름이죠. 기름이 물 위에 있듯이, 그죠? 그 뜻이지 뭐. 이 사람이 얘기했어요. 세르반테스 이 사람이 얘기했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795번 보겠습니다. 그녀는 걷고 있는 중이다. 마치 뭐뭐처럼, 그녀가 모르는 것처럼. 체크 좀 해야겠네. Doesn't know 동사 목적어네. Where 이렇게 이 목적어절이죠. 간접 의문이죠. 의문사 주어 동사 되겠습니다. Be headed 되겠습니다. Be headed는 향하는 겁니다. 알겠어? 향하다.
이제 여기 이제 for가 있으면 이게 이제 으로란 뜻입니다. 으로. 어디로 향하는지 모르는 것처럼 걷는 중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베티 스미스가 얘기했네. 796번입니다. 모든 것을 보십시오. 마치 뭐뭐처럼, 당신이 그것을 보는 것처럼. 처음으로, 아이고 이거 봐라, 이렇게 처음으로 이런 얘기. 처음 본 것처럼 보라 이런 얘기죠. 모든 것을 다 신기하죠. 그렇습니다. 짜란, 넘어가겠습니다. 촥 797 797 여기네. 797 이렇게 봐야 되나? 자, just as 꼭 뭐뭐 하듯이 요것도 뭐뭐 한다 그런 얘기죠. 네. 꼭 뭐뭐 하듯이 이것도 뭐뭐 한다. just as 뭐뭐뭐 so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봅시다. darkness죠. NESS 들어갔네. 명사네. 어둠이 어둠. 형용사 NESS 명사 happiness 오는 거야. Go는 가는 거지. Come은 오는 거야. At the end of 뭐뭇의 끝에. 이건 뭐 많이 쓰죠. At the end of 뭐뭇의 끝에. 하루 매일이 끝날 무렵에 매일의 끝에 어둠이 오듯이 또한 이거 also 이제 있는데 또한 오지. 뭐가 와? 이게 오는 거야. 동틀녘. 동틀녘이 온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입니다. 동틀녘이 오는데 to spread. spread는 쫙 퍼지는 거야. 쫙 퍼지는 겁니다. 그죠? 쫙 퍼지는 죠. 빛을 the land 가로질러서 땅이죠. 땅을 쫙 가로질러서 땅을 쫙 가로질러서 되겠습니다. 가로질러서 퍼트리는 동틀녘도 온다. 이렇게 뭐 많은 동틀녘 또는 뭐 새벽녘 뭐 이런 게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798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as so 되겠습니다. 잘 사용된 well이죠. 잘 spend 보낸 정도로 보자. 그냥 보낸. 잘 보낸 하루는 자, 잘 보낸 하루가 bring 가져오는 거죠. 행복한 잠을 가져다 주겠지. 그러니까 하루를 열심히 살면 잠이 행복하게 잠이 서서 오는 거죠. 그렇게 하듯이 life well used. 자, life 이 life도 있는데 life도 가져다 주겠지. 뭘 가져다 줄까? 행복한 죽음을 가져다 주는 거죠. 잘 이렇게 사용된 인생도, 그죠? 인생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빈치가 얘기했네. 799번 보겠습니다. 너 awesome하다. 아주 멋진 거야. awesome. 아니 뭐야, 굉장한 거. 굉장해. 너 굉장하구나. Just the way you are. 너 있는 그대로 라는 얘기죠. 있는 그대로 라는 얘기죠. 자, just the way you are. 이거 엄청 많이 쓰는 거죠. 너 그 자체. 그죠? 당신 그 자체. 당신 그 자체로 굉장해. 그죠? 노래도 있습니다. Just the way you are 뭐 해가지고 너 그 자체로 너는 정말 굉장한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영작 직결로 보겠습니다. 영작 직결 보겠습니다. 자, 뭐인 것처럼 뭐뭐이다 하는 얘기죠. 그럼 이거 뭐야? 여기 as가 없는데? As가 없는데? As 없네? Just as 주어동사죠? 주어동사. 네. 음식하고 물. 자, 음식과 물이 있는데 은는이가죠? 은는이가 그러니까 이게 주어네, 그죠? 음식, food and water. 이것은 필수적인 거야. Essential한 거네. 그러면 아, 네. 이거 are로 봤네.
Essential 필수적인 겁니다. 어디에다? To 어디에? Life 생명으로 봤네. 생명에 그런 것처럼 so 이렇다는 얘기죠. Spirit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신, self-sacrifice 자기, sacrifice 희생, 자기를 희생한다는 것은 necessary 필수적인 거구나. 조건이다. 사랑의 필수적 조건이다. 이런 뜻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as just as가 없어서 그런데 여기 쓰면 되네. 자, 그 다음에 Further Study, fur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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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의 다양한 쓰임. 야, 이제 뜻이 왜 이렇게 많어? 보겠습니다. 하나씩 봅시다. 자, as 뒤에 명사구 오면 전치사로, 주어 동사가 오면 접속사로 쓰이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As 뜻이 많아요. 문맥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 잘 안 냅니다. 왜냐? 적절하게 해석하니까 적절하게 내 멋대로 해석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시험에 참 내기가 어렵다 라는 말이죠. 야, 그 사람 유명하단 말이야. 뭐로써? 이거로써. 영어 선생님인가? 뭐걸로써. 아, 전치사네. 뒤에 명사 나왔어. 로서. As 뭐뭐뭐 되겠습니다. 뭐 할 때, 저녁 먹을 때, 저녁 먹으면서 뭐 적절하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s it's snowing 되겠습니다. 눈 내리고 있어. 너는 해야만 한다는 얘기죠. 이거 타이어 뭐야? Carry tire chain. 타이어의 체인을 가지고 다녀야 돼. 차에다가 이런 얘기입니다. 눈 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쭉 접속사네. Life has its sorrows. 슬픔을 가지고 있지. 인생은 as every rose has its thorn. thorn은 그 가시, 가시. 모든 장미가 가시를 가지고 있듯이 이런 얘기죠. 뭐 듯이 접속사네, 그죠? 야, 그녀는 현명해졌다. as 뭐뭐 하면서 나이가 들면서 접속사네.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Strange as it may 이거 접속사입니다. 그죠? 비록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형용사 as 주어 동사, 그죠? 도치된 거죠. 비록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말이야. 나 절대 운동해 본 적 없어 이런 얘기죠. 야, 그는 돈 많이 가지고 있어. 내가 가진 것만큼. 그죠? 접속사 되겠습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내려갑니다. 적절하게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자, as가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 이거 구분하는 것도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고 2번 접속사 역할하는 전치사 플러스 접속사 역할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that 구조 보겠습니다. For the reason that, that이라고 하는 이유로, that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이런 뜻이고 on the ground that, that이라고 하는 이유로 이런 얘기죠. On condition that, that이라는 조건으로 with the result that 그래서 그 결과로 뭐뭐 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거 그냥 숙어성으로 암기하시면 되겠어요. 다시 요거는 그냥 숙어처럼 머릿속으로 암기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렵진 않아요. 네, 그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